자, 어떤 두 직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 직선이 서로 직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직교는 기억나지? 서로 90도로 만나고 있다고. 그럼 여기서 얘를 이제 평행이동을 시켜. 평행이동을 이렇게 시켜. 평행이동을 이렇게 시키면은 기울기는 안 바뀌었을 거 아니야. 기울기는 안 바뀌었을 거고 마찬가지로 이 노란색 직선도 평행이동을 시켜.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디를 지나가게 하려고 한 거냐면은 0,0 원점을 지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야. 원래 얘네 둘은 90도로 만나고 있었는데 얘네를 평행이동을 시켰으니까 기울기는 안 바뀌었을 거고 이 둘의 관계인 90도로 만나고 있다도 안 변했겠지. 괜찮아? 그래서 얘네는 아직도 90도로 만나고 있는 중이야. X축 위에 1이라는 지점은 존재할 거 아니야. 이게 수직선이니까 이 수직선 위에 1이라는 지점이 있을 거고, 그러면은 1을 지나게 Y축이랑 평행하게 그려. 그러면은 이렇게 만나는 점이 각각 생겼겠지. 그럼 그 상태에서 이 위에 이 만난 점을 1, Y좌표 모르니까 M이라고 쓴 거야. 괜찮아? 그래서 그 점을 P라고 그냥 둘게. 그 다음에 여기는 기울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보면 기울기는 뭐라 그랬어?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 그치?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인데 지금 0,0에서부터 1,m까지 끌어올릴 거니까 X값 증가량 얼마야? 그 다음에 Y값 증가량은? 그치. 그래서 1분의 m 하니까 기울기는 지금 이제 뭐가 된 거야? 그냥 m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왜 굳이 1로 끌어내렸냐면은 x좌표가 1이면 y좌표가 기울기가 돼. 기울기 값이 똑같아져. 괜찮아? 그래서 굳이 x값을 1로 만든 거야. 됐지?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 만나는, 밑에서 만나는 이 지점도 뭐 여기 P 했으니까 여긴 뭐 H 해도 되고 뭐 아무거나 하면 돼. 그냥 P'이라고 써서 그냥 같은 성질인데 다른 좌표여가지고 그냥 비슷하게 쓰겠다 막 약간 이런 표현이니까. 그러니까 P'이라고 쓰고 1, M'이라고 썼어. 그러면은 얘도 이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 값이랑 같을 거 아니야, 그치? 얘는 그러니까 지금은 음수 값일 거야. 아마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괜찮지? 자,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잠깐 해. 잠깐. 별 얘기 아니잖아, 그치? 그 빗변의 제곱이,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90도였을 때. 그러면 C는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잖아, 그치? 양쪽 이제 루트 씌우면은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써야 되는데 얘가 음수가 나올 리가 없으니까 그냥 양수만. 아, 맞지? 자, 그럼 다시 되돌려가지고 요 삼각형 얘는 직각삼각형 맞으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는 1이고 여기는 m이니까 제곱 제곱하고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요 길이 맞지? 그럼 내가 얘를 요렇게 써도 되잖아.
굳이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1의 제곱이라고 쓴 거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직각삼각형 맞지? 여기 직각인 여기 직각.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거는 얘가 직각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전체 삼각형, 이 큰 전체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다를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거거든? 근데 이 빗변, 그러니까 90도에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라는 게 결국 얘도 x좌표가 1이고 얘도 x좌표가 1이니까 y좌표끼리만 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그러면 m에서 마이너스 m prime 하면 돼. 그치? 괜찮아? 여기 음수라고 했어. 얘가 음수. 그러면은 빼기 마이너스 m prime 하면 이만큼의 길이가 더해지는 거지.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내가 요 길이를 m 빼기 m prime이라고 써도 된다. 그럼 얘가 90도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성립시킬 거고, 그러면은 이게 직각삼각형이라고 봤을 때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둘 제곱해서 더한 거와 같다고 쓸 수 있다 이거야. 됐지? 그러면 이걸 그냥 전개해. 좌변 전개하고 우변 제곱하면 돼 그냥. 그런 다음에 똑같은 거 빼 그냥. 그 다음에 정리한 다음에 2로만 나눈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로 나누면은 오른쪽으로 갈 거 아니야? 근데 이 녹색 M이 누구냐? 녹색 직선의 기울기였지. 노란색 직선의 기울기지 얘가. 근데 우리가 평행이동해가지고 써먹기는 했지만 기울기는 바뀐 건 아니잖아. 그치? 증명할 때는 평행이동을 시켜서 증명했지만 기울기는 바뀐 게 아니니까 m 곱하기 m'의 제곱이, m 곱하기 m'을 곱했을 때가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거는 이 두 직선이 서로 직교하고 있으면은 90도로 만나고 있으면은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로 결정된다 라는 얘기를 한 거야. 괜찮아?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증명을 해봐. 처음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처음부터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처음에 우리가 좌표 평면 위에 아무렇게나 있어. 두 직선이 아무렇게나 있는데 90도로 만나고 있는 상태다라는 걸 가정을 해 먼저. 그런 다음에 0,0을 지나게 평행 이동을 시켜. 그 다음에 x축 위에 x값이 1인 지점을 결정을 하고 y축이랑 평행하게 그린 다음에 두 지점을 설정을 하고 기울기가 같다라는 걸 이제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번, 밑에서 피타고라스 한번, 그 다음에 y좌표 요 길이 확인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한번 더 써가지고 정리하면은 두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증명된다. 요 증명이 이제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증명할 때 또 필요하거든. 여기까지 한번 증명해봐라. 안 괜찮냐? 어렵냐? 피타고라스 정리 그냥 세 번 쓴 거야. 딴 거 없고. 다음 게 어려울 거야. 근데 이거는 너한테는 그냥 이제 연습한다고 생각하면 돼. 진도를 나간다 안 나간다 약간 그런 느낌. 구경하는 거지. 편하게 들어도 돼. 우리가 두 번째 걸로 넘어갈게.
자, 이 첫 번째 공식이 있고 두 번째 공식이 있고 세 번째 공식이 있고 네 번째 공식이 있는데 다 유도 과정을 외워야 돼. 이거 공식 외우면은 그 유도 과정에서 되게 중요하게 쓰이는 그 수학적인 개념을 모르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걸 문제 풀면서 깨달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 전에 깨달으라고. 이거 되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표현은 교과서에 이게 담겨 있어. 예? 그러니까 공식만 담겨 있는 것도 있어. 뭐 예를 들면은 구의 표면적, 그러니까 구의 겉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풀이 과정이, 그러니까 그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이 안 나와 있거든. 근데 얘는 유도하는 과정이 나와 있어. 그 얘기는 이 중간 과정과 관련된 아이디어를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야, 유형에서. 근데 그게 실제로 유형에서 나오거든. 그러면 그때 가서 갑자기 또 해야 돼. 다 되어 있는 건데. 괜찮지? 자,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갈 거고, 얘가 고1 때, 예? 고1 때 되게 중요하게 나와. 이게 고난이도 문제에서는. 이거 그냥 뭐 외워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 구조가 잘 나온다고. 이게 원과 관련돼서 되게 잘 나와. 아무튼 첫 번째 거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있는데, 세네 번째 거는 겁나 빨리 끝나고 요거 되게 오래 걸려. 그래서 지금 그냥 한번 듣고 점심 먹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한번 하면 돼. 그러고 나서 세 번째, 네 번째 하면은 괜찮아. 됐지? 자, 일단은 해볼게. 이제 직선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표준형 아니고 일반형이라고 부르는 걸로 이제 표현을 했어. 그래서 그냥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 x, y가. 그리고 우리가 원래는 이제 y는 ax 플러스 b 이런 형태로 되어 있잖아. 그치? 근데 그걸 표준형이라고 불러서 기울기랑 y절편이 그냥 보이는 형태. 그러니까 기하학적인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고 지금 얘는 이렇게 표현한 거냐. 내림차순. 괜찮아? 그거를 이름을 L이라고 부른 거야. 그냥 직선, 선이라는 영어 단어 그냥 L에서 그냥 따온 거야. 라인. 자, 그 다음에 이제 점이 붙어 있지가 않아. 위에 있지가 않은 어떤 점이 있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만들어내겠다라는 표현이야. 괜찮지? 이제부터. 자, 그래서 얘를 수선의 발을 내려. 그럼 지금 문제에서 준 거는 이 지점이랑 요 직선식 이렇게 두 개만 줬다고 생각을 하시고, 얘는 지금 잠깐 갖다 쓴 거야. 얘는. 그래서 나중에는 공식에서는 이 녹색은 없어져야 돼. 녹색은 잠깐 중간 과정으로만 쓴 거야. 없어져야 돼. 자, 그럼 이제 잠깐 넘어가서 일반형이랑 표준형이라는 게 있는데, 일반형은 이렇게 쓰는 거고 표준형은 이렇게 쓰는 거야. 직선에서는. 그럼 이제 여기서 표준형을 처음 배운 학생들이 아, 표준형이라는 거는 y는 왼쪽에다 쓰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거든. 이제 그게 아니고 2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반형, 이게 뭐 표준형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그냥 기하학적인 특징이 나타나도록 정리한 식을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기 때문에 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y가 한쪽으로 안 몰려 있지. 괜찮아? 이게 알파 베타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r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표준형이야. 근데 여기는 반지름이나 원의 중심이 어딘지 안 나타나잖아. 이걸 다시 정리해가지고 표현해야 되거든.
2차 방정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P, Q가 꼭지점인 게 확인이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여기선 잘 확인이 안 되거든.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꾸는 게 일단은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돼. 대부분의 문제가. 그러면 이제 어떤 특징들이 보여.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생각을 해보면은 일반형에서 일단 표준형으로 바꾸는 게 첫 번째야. 이거 별로 안 어렵거든. y만 왼쪽으로 넘긴다 생각하면 돼. 일단 괜찮아. 그러면은 기울기랑 y절편이 나타나지. 아, 선생님 이거 그냥 기울기만 어차피 쓸 건데 기울기만 나타나는 거는 여기서 그냥 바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수업이 중간 과정을 굳이 너네한테 알려주는 이유가 그게 나중에 필요해서 굳이 갖다 쓰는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서 기울기만 한 번에 뽑아내서 잘난 척하면 안 돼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굳이 이게 나중에 필요하기 때문에 얘도 갖다 쓰는 거야. 두 점이 있을 때, 두 점의 좌표가 이제 만들어졌을 때, 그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표시할 거냐라는 이제 얘기야. 그러면은 y는 기울기 곱하기 x라고 해서 기울기라는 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니까 일단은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을 표현을 해봐. 그러면은 x는 x끼리 y는 y끼리 빼면 되는 거냐, 그냥. 그치? 그러면 이거는 이 직선이 아니야. 왜냐면 얘는 지금 기울기만 같은 거니까. 직선 PH랑 기울기만 같아. 그치? 여기까지는. 0 집어넣으면 0 나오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얘는 0,0을 지나는 직선 PH와 기울기만 같은 직선이야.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X축 방향으로 X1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X 대신에 x-x1을 대입한다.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겁나 중요하다니까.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3을 대입한다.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시키려면은 y 대신에 y-4를 대입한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 근데 그렇게 내가 막 되게, 되게 여러 번 시키잖아. 그러니까 해야 돼. 어? X축 방향으로 x1만큼 평행이동시키려면은 x 대신에 x-x1을 대입을 하면 돼. 그럼 평행이동이 된 거야. 에? 그러면은 평행이동이 된 거야. 이렇게. 봐봐. 여기서 이렇게 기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림으로 봤을 때, 도형으로 봤을 때는, 함수로 봤을 때는 얘가 이렇게 이동된 거야. 이렇게. 어? 근데 이제 대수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제 바뀌는 거 보이지? 요거 바꾸면 이동한 거라고 이게. 이거 겁나 중요하다니까. 알겠지? 모든 함수를 다 평행이동 시킬 거기 때문에 함수 배울 때마다 다 나와. 유리함수, 무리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다 평행이동 시킬 때마다 나온단 말이야. 예? 이해돼? 그러니까 중요하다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평행이동 시켰고, 그러면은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y축 방향으로 y1만큼 평행이동 시키면은 마찬가지로 y 대신에 y-y1을 대입하게 되는 거. 그럼 얘를 이렇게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서 y 대신에 y-1이 들어와. 지금 이 그래프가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이 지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 거지, 드디어. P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 거야, 얘가. 선생님 그러면은 H점으로 해도 되지 않아요? 되지. 여기가 그러면은 X2, 여기는 Y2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아까 뭘 없애고 싶었냐? 이 녹색을 중간 과정으로만 쓰고 없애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노란색으로 일단 한 거야. 이해돼? 두 점 중에서 아무거나 해도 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은 이 파란색 직선이라는 거는 얘고, 그 다음에 직선 PH라는 거는 얘야. 얘. 얘네 둘. 응? 이 서로 직교하고 있지. 90도로 만났으니까. 그럼 이쪽에서의 기울기 뽑아내고 저쪽에서 기울기 뽑아내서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걸 방금 배웠잖아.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 나왔어, 이제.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운 거야. 여기서 양변에 분모를 쟤를 곱해. 분모를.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든. 그 다음에 얘를 또 얘를 곱해, 갑자기. A, B분의 1을 곱하면 이렇게 되거든. 여기서 어려운 게 얘를 갑자기 K라고 둬, 잠깐. 그러니까 왜 어렵냐면은 근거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잘 그 흐름이 갑자기 뜬금없이 A, B분의 1을 곱하잖아. 그치, 여기서. 그런 게 어려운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했어. 그러면 이제 다 한 거야. 여기까지 나왔잖아. 그러면은 얘랑 얘만 보고 식을 정리를 할 건데 양변에 B를 곱해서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Y2만 남겨. 왜냐면 이따가 녹색을 없애려고 하는 거거든, 녹색을. 그래서 Y2만 남겨. 이번에는 가운데 거랑 얘만 보고 마찬가지로 A를 곱하고 X2만 남겨. 그러면 이제 요 네 등식이 완성이 됐잖아. 그러면 이제 진짜 다 한 거야. 이제 대입만 하면 끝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게 어려워. 여기까지가 어려워. 특히 여기서 자꾸 까먹어. 여기서 갑자기 얘랑 얘를 곱해서 K로 놓는다. 이게 어렵다고. 에? 괜찮지? 자, 그럼 여기까지 왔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 직선에, 이 파란색 직선 위에 녹색 점이 있잖아. 그치? 그러면 녹색 점이니까 x2, y2를 대입해도 성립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x2랑 y2는 여기 위에 정리가 돼 있잖아. 그럼 이걸 대입해. 이렇게 대입해. 괜찮아? 그런 다음에 제일 우리가 지금 보고 싶지 않은 애가 K거든, K. K가 지금 여기는 없잖아. 우리는 진짜 원래 제공됐던 게 뭐야? 노란색이랑 파란색밖에 없단 말이야. 나머지는 다 없어져 줘야 돼. 그러면 K로 정리하는 거야. K로 정리를 해. 그럼 이렇게 되거든. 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대입하고 K로 정리하면 돼. 그럼 정리했잖아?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가는 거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뭐야? 그냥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제곱 제곱하면은 얘랑 같다 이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거잖아, 그냥 간단하게. 그럼 별 얘기는 아니잖아, 공식이. 뺀 거 제곱 제곱하면 더하고 루트 씌웠어요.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그냥 좌표 평면에서 그냥 써먹은 거지 대단한 일은 아니잖아. 얘를 그대로 써먹을 거거든. 그럼 선분 PH의 길이를 구하는 게 우리가 마지막으로 할 일이잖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그러면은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근데 얘를 지금 여기다 구해놨잖아, 그치? 녹색을 없애는 작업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구해놓은 거를 다 대입을 해. 그러면은 K의 제곱은 묶이면서 루트 씌웠으니까 밖으로 나갈 건데 얘가 무조건 양수로 나와야 되니까 절대값 씌워서 나가줘야 되지. 그러면 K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올려놔. 이제 다 된 거거든. 파랑색이랑 노랑색만 있잖아. 지금 파랑색이랑 노랑색만 있고 선분 PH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게 된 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리만 조금 해주고 끝낼 거거든. 정리는 요런 거 생각해봐. 3분의 5 곱하기 루트 3이야. 그러면 얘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3분의 5 곱하기 루트 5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잖아요. 똑같이 생겼으면. 루트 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루트가 씌워져 있는 게 똑같은 게 두 번 곱해져 있다라고 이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거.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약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지 않냐 이거지. 그러면 조금 더 빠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약분하는 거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다시 원래대로 오면은 여기 똑같이 생겼잖아. 여기 루트만 씌워져 있고. 그럼 여기 그냥 바로 이렇게 약분할 수 있지 않냐 이거. 그럼 이제 약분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약분을 하고 나면은 여기는 무조건 양수 나오겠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무조건 양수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절대값을 씌울 이유가 없어. 이 분모는. 분자는 원래 마이너스가 달려 있었으니까 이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만 달면 되는데 어차피 이거 절대값 씌워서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지. 전체 마이너스 묶인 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제거하고 나면은 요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야. 요게 요 과정이 그러니까 공식만 쓰는 친구들한테는 이제 나중에 그 고1 약간 활용 문제 풀기 시작하면은 요 과정, 요 중간 과정들을 이해를 하고 활용 답지를 보면 금방 이해하는데 이게 공식만 잘못 외웠다가는 이게 위험하거든. 활용 문제가 거의 다 안 풀려. 그래서 요 과정을 외워야 돼. 근데 너는 어차피 수능 볼 거잖아? 그러니까 수능 볼 거여도 내신은 아니지만은 수능은 훨씬 더 약간 교과서적으로 내려는 시도를 되게 강하게 하고 계시거든 지금. 그러니까 교과서 안에 나와 있는 과정은 무조건 다 외워줘야 돼. 괜찮아? 그러면 이제 훨씬 더 좀 편하게 답지들이 이해가 돼. 여기까지 하고 한 번씩 써보시고 한 4분 뒤에 밥 먹으러 가보려고. 눌러봐. 그냥 구경해도 돼. 그냥 뭐 그림책 본다 생각하고 그냥 막 눌러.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니 혹시? 나머지 두 개를 하고 끝내려고 하거든. 나머지 요거 두 개만 더 하면 되는데 둘 다 이제 간단한 거여가지고 이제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요거 세 번째 거 할 거야. 얘네 이제 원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원의 중심이 이제 0,0이야. 근데 이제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거든, 이 원을. 요건 이해되냐? 요거 이해 안 돼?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봐. 이게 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한 점. 딴 거 없고 여기가 이제 x, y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를 그냥 그대로 내려. 그다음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길이 x는 맞잖아. 그치? 여기 길이 y는 맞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 그랬을 때 요 길이, 요 간격을 상수값으로 결정을 해버리는 거야. 요 길이는 못 움직이게 막는 거야. 상수로. 그러면 얘네 둘만 왔다 갔다 하고 요 값만 결정된 상태. 그러면서 이 구조는 계속 유지되게 하는 거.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고 끝난 거야. 근데 이 과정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얘는 결정돼 있고 이 길이랑 이 길이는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 결국 이 원 위에 있는 x좌표, y좌표들을 다 표현한 거야, 이게. 이해돼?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거든. 그러면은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지. 일단은 직선의 방정식을 알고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모르는 게 n이잖아, n. 그러면은 얘를 일단 그렸다고 생각을 하고, 접하게 그렸다고 생각을 하고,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라고 썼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냥 이 y 대신에 대입만 할 거야. 그러면 여기 대입했다는 얘기는 뭐야? 이거를 만족시키면서 이 원 위에 있는 x좌표, y좌표의 관계를 만족시키면서 동시에 이 녹색 위에 있는 x좌표와 y좌표의 관계를 동시에 만족시키고 있는 친구. 그 지점은 여기 접선, 이게 접점밖에 없는 거지, 여기 접점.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시키는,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좌표, y좌표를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좌표, y좌표랑 여기 있는 x좌표랑 y좌표랑 같은 값일 거 아니야. 요때는. 그러면 그냥 대입해도 되지 않냐. 그럼 이거 가지고 x좌표를 구하면은 이 교점의 x좌표가 나오겠지. 요 교점의 x좌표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를 만족시키는 게. 그래서 얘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를 이제 제곱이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돼. 내림차순 정리한 거야. 그러면은 x에 대한 지금 2차 방정식인 거지. 2차 항, 1차 항, 상수항 이렇게. 그러면 2차 방정식이니까 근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되거든? 들리냐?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돼. 그치? 2차 방정식이니까. 그러면 원래 두 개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얘가 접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없을 때는 이 판별식 d가 0보다 작게 만들어서 서로 다른 두 허근. 왜냐면은 만나는 지점이 이 실수좌표계에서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만나는 점이 두 개일 때도 있을 거지. 그러면 이 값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다 이거야. 이해되냐? 판별식?
이해 안 돼? 너 근의 공식 기억 안 나냐? 기억나? 그러면 근의 공식이라는 게 결국 2차 방정식을 이렇게 정리한 거 아니야? 그랬을 때 여기 있지, 여기를 판별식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판별식, 줄여서 그냥 D라고 표현해, D. 얘가 만약에 실수로 남아있다고 하면은 실수, 그러니까 뭐 3, 0.4 뭐 이런 실수들 있지, 실수. 허수 말고 실수. 허수는 루트 안쪽이 음수인 거. 음수인 거 말고 이렇게 양수인 거로 이제 실수들이 나와 있다고 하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할 거니까 x값이 두 개 나오지 않겠냐 이 소리야. 이해 안 돼? 돼? 그러면 여기는 만나는 점이 하나, 여기는 만나는 점이 없고, 여기는 만나는 점이 둘. 그래서 판별식이 지금 여기는 0보다 크고, 여기는 0이고, 여기는 0보다 작겠지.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이 녹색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제 고1 문제 유형에서 얘가 이제 두 점에서 만나는 조건, 한 점에서 만나는 조건, 안 만나는 조건이 지금 여기서 이해하면 돼. 요 구조를 이해하면 된다고. 대입하고서는 x좌표가 몇 개 나오냐를 이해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으로 넘어가. 그래서 판별식이 0이 되게 해줘야 돼, 얘는. 왜냐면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2차 방정식에서의 근의 공식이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0이 되는 거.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게 해주는 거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얘가 a, 얘는 b, 얘는 c였잖아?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 되게 하려면은 b 자리에 있는 거 넣고 a 자리에 있는 거 넣고 c 자리에 있는 거 넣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정리를 해주면 여기까지 만들어져. 우리는 n만 구해서 그냥 집어넣기만 하려고 하는 거거든. n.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n만 없잖아 지금. N만. 여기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제 y 절편만 없는 거 아니야. 아, 그치? Y 절편만 뽑아가지고 대입하고 끝낼 거라고 그냥. 문제에서는 얘를 줬고 얘를 줬다고. 예? 그래서 그냥 얘만 대입하고 끝낼 거야. 어려? 안 어려? 그러면 유도해봐. 마지막 거 한다? 괜찮아. 다 하고 또 안 되는 거 다시 하면 돼. 자, 마지막 거는 얘는 지금 이제 기울기를 줬을 때거든. 기울기. 얘는 좌표를 줬을 때야. 좌표. 접점. 얘는 접점을 줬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똑같이 직선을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면 얘는 접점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수선에 발을 내리면은 90도로 만난다고 배웠잖아. 중학교 2학년. 수선에 발 내릴 때 외심 내심 할 때. 그러면은 직선 OP의 기울기는 뭐라고 써야 돼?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맞아. X1분의 Y1 쓰고 그 다음에 90도로 만나고 있지. 그러면은 이 녹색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게? 그치요. 맞아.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뭘 쓸 수가 있냐면 요거 기억나? 두 번째 거 했을 때 X축 방향으로 x1만큼, Y축 방향으로 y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기울기만 결정되면 되잖아. 그치? 근데 기울기는 아까 결정된 거잖아. 여기서 90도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가지고 우리가 전개를 하고 양변에 y1을 곱해. 전개하고 y1 곱해. 괜찮아? 그런 다음에 양변에 y1의 제곱이랑 x1, x를 이렇게 더해. 그래가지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된 거거든. 여기까지 정리해놓고 생각을 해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인데 x의 제곱 y의 제곱은 r의 제곱 위에 x1, y1이 있잖아 지금. 괜찮냐? 안 괜찮구나. X1, y1이 있잖아. 얘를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하지. 그래서 대입해서 성립하게 만든 거야. 대입해도 성립하니까, 그치? 그냥 대입만 한 거야. 그럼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얘랑 똑같지. 그래서 바꿔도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얘 잠깐 지워도 되지. 다 똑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지운 게 끝이야. 그럼 여기 보면은 x랑 y는 그냥 변수고 x1, y1은 그냥 상수고 r도 상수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직선된 거야. 그래서 이렇게까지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이제 구한 거는 이제 다 4개는 다 끝난 거거든.